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어, 이비에스 수능특강, 자, 영어 영역 지문 독해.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오 강의 네 번째 문제가 되겠죠. 자, 사 번 문제 독해 시간인데요. 자, 필기도구 준비되었으면요, 사 번 문제의 지문 독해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봅시다. 사 번이 되겠죠. 자, when we think of medieval Europe, there is a tendency to think uh, primarily in terms of what is visible today, the buildings and the cathedrals, uh, cathedrals, the literature and the scholastic philosophy라고 돼 있죠. 자, when we think of medieval Europe, 우리가 중세 유럽을, 중세 medieval이라고 하는 중세의라는 얘기, 중세 시대의, 어쨌든 중세 유럽을 when we think of, 한번 생각을 해볼 때, 머릿속에 떠올려 볼 때, there's a tendency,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tendency to 동사 원형은 뭐다? 자, 뭐뭐 하는 경향이라는 얘기 되겠죠. Ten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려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건 이제 동사형이지만 tendency 이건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to 동사 원형하는 경향이니까 이 뒤쪽에 있는 to think는 앞에 있는 tendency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자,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think primarily, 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뭐의 관점에서요? In terms of what is visible today. 즉 오늘날 뭐란 얘기죠? 눈에 보이는 것들에 관해서 생각을 하는 경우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인데 오늘날 눈에 보이는 것이 뭐 어떤 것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제 부연 설명해 주게 되겠죠. 콜론 찍고 the buildings, 건물이라든가 성당이라든가 아니면 문학 작품 그리고 스콜라 철학과 같은 오늘날 눈에 보이는 것이라는 얘기죠. 오늘날 눈에 보이는 것이라는 그러한 눈에 보이는 것, 이런 것에 대한 관점으로서 관점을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유로, 이제 중세시대 유럽을 생각을 하는 좀 경향이 있다. 주로 중세시대 유럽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yet uh, what is more, uh, what is of equal uh, importance, uh, particularly from the standpoint of the rise of the modern science, is the fact that uh, medieval culture was a mechanically sophisticated culture, even if little remains today of uh, little remains of today of their uh, machines. 문장이 엄청나게 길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 앞에 내용을 좀 곁들여서 다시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이제 중세시대 유럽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아, 뭐 걔네 뭐 건물 있고 뭐 성당들 막 엄청나게 큰 거 있고 아, 되게 유명한 문학 작품 있고 뭐 스콜라 철학 이런 것들 있잖아. 뭐 걔네들 뭐 보통 뭐 그런 걸로 유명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 뭐 다른 게 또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What is of equal importance? 다시 말하면 뭐란 얘기죠? 이제 그에 맞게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똑같이 중요한 거란 얘기 되겠죠. 특히나 from 어떤 것으로부터라는 얘기 되겠죠. 즉 어떤 어, 뭐로부터? From the standpoint. Standpoint라는 얘기는 입지, 입장, 관점이라는 뜻이에요.
특히나 어떤 관점에서 볼 때 뭐, 뭐라는 얘기죠? 똑, 이제 똑같이 중요한 게 있냐 하면은요. 자, of rise of modern science 라는 얘기죠. 여기서 rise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여기서 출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타남이라는 얘기죠. 현대 과학의 현대 과학의 출현의 관점에서 특히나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똑같이 그것과 똑같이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요. 즉처럼 뭐 건물이라든가 뭐 성당이라든가 문학이라든가 스콜라 철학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중요한 건 똑같이 중요한 게 있다는 얘기죠. 어떠한 관점에 생각해 볼 때요. 현대 과학의 출현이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저런 것과 똑같은 것이 있는데 그게 뭐다? Is the fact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medieval culture, 중세 문화는요, was a mechanically sophisticated culture, 아주 기계적으로 정교한 문화였대요. 비록 뭐뭐일지라도요, even if little remains, 아가 되겠죠. Little, little remains today of their machines가 되겠죠. 비록 뭐라는 얘기죠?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얘기죠. 여기서 little은 거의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거의 없다. 거의 남아있는 게 없어요. 오늘날에요. 뭐가요? Of their uh, machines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 이제 그 기계들 중 거의 남아있는 게 거의 없다라고 할지라도 뭐란 얘기가 되겠죠? 예. 네. 상당히 이제 뭐란 얘기죠? 중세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기계적으로 되게 정교한 그런 문화라는 사실이 뭐다? 그렇죠. 현대과학의 입장에, 아, 현대과학의 출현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이제 중세를 생각을 해볼 때 똑같은 관점으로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단순히 얘네들이 뭐 건물이나 성당이나 뭐 문학 작품이나 어떤 철학 사상으로만 뭐 이렇게 뭐 생각할 게 아니라 이제 과학 이제 현대 과학이 출현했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뭐다? 그렇죠. 얘네는 뭐 비록 이제 남아 있는 뭐 기계 같은 것이 뭐 이제 증거 자료 남아 있는 기계가 별로 없다라고 할지라도 상당히 기계적으로 뭐다? 그렇죠. 되게 정교한 그런 문화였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뭔 얘기냐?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지. 얘기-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Albertus Magnus, the teacher, uh, the teacher of Aquinas, is rumored to have a ro- uh, have had uh, to have had a robot in his laboratory that could raise a hand and give a greeting. 예를 들어서요, 알버트 마그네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죠? 아퀴너스라고 하는 사람의 선생님인 스승인 알버투스 매그너스라고 하는 사람은 is rumored 되겠죠. 뭐뭐라고 소문이 났다라는 얘기죠. 루머는 여러분 명사로 쓰면 당연히 소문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글자 그대로 루머라는 얘기 되는데 루머가 동사 타동사로 의미가 있어요. 뭐뭐라고 소문을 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거 수동태로 되게 많이 써요. 뭐뭐라고 알려져 있다. 뭐뭐라고 소문이 나다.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되게 많이 써요. Rumored to, rumored to 동사 원형, be rumored to 동사 원형은 뭐다? 뭐뭐 했다, 뭐뭐 한다고 소문이 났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Rumor to have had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은 이 뭘 가지고 있었다라고 소문이 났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To have had라고 해서 지금 뭐다? 이거는 무슨 부정사다? 이건 일반 부정사가 아니라 완료 부정사예요.
다시 말하면 문장의 본동사의 동작보다 한 시제 더 과거라는 얘기. 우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문장 전체의 시제와 똑같을 때 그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는 것이고, 문장의 전체의 시제, 문장의 본동사의 시제보다 어쨌든 더 먼저 일어났었던 일을 표, 이제 to 부정사로 표현할 때는 뭐로 쓴다? 그렇죠. To have 피피라고 하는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 걸 쓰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죠. 뭐라고 소문이 날려면은 소문이 날 만한 그 일이 먼저 벌어졌어야지만이 뭐라고 소문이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뭘 가지고 있었다라고 소문이 났냐 하면은, 뭘 가지고 있었다고 소문이 났냐 하면요. 로보트를 가지고 있었다고 소문이 났대요. 어디에다가? In his laboratory. 실험실에 로보트가 있다라고 소문이 났다는 얘기죠. 근데 어떤 로보트냐 하면요. 요건 지금 요 that절은 요 앞에 있는 로보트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있는 laboratory가 선행사가 아니라는 얘기죠. Could raise her hand and give a greeting. 그렇죠? 팔을 들 수 있고 인사를 할 수 있는 인사를 할 수 있는 로보트를 실험실에 가지고 있었다라고 소문이 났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만큼 얘네들이 뭐, 뭐, 그렇죠. 이게 뭐 중세시대 때 이런 로봇을 가지고 있었더니 뭐 어마무시한 거죠. 자, the story is no doubt, uh, no doubt, uh, apocryphal, apocryphal 되겠죠? Apocryphal. 여기 아래 나오죠. 자, but there was, uh, but there was in any case a great interest in machines, even if science itself was primitive and qualitative. 무슨 얘기냐? The story is no doubt. 분명히 뭐라는 얘기죠? 이 사, 다시 의심의 여지 없이 이건 다시 말하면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Apocryphal. 출처가 의심스럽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휴, 뭐, 뭔 소리야. 무슨 중세시대 갑자기 무슨 뭐 팔 들고 무슨 뭐 인사하는 로보트가 어딨어. 그런 말을 도대체 누가 했대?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출처가 되게 의심스러운 얘기이지만 but there was in any case, in any case라고 하는 건 부사구예요. 어쨌든 간에 뭐라 해야죠? A great interest in machine. 기, 기계에 관한 아주 큰 관심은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비록 뭐뭐라고 할지라도요. Science itself, 과학 그 자체로서는 되게 아주 원시적이고 뭐다? qualitative, 정성적이었다고, 과학 그 자체로서는 되게 뭐냐, 원시적이고 아주 그냥 다시 말하면 뭐라는 얘기죠? 이제 시작 단계였다는 얘기죠. 정성적이다라는 얘기. 여러분 그 아마 문과 학생들은 잘 모르실 텐데 여러분 정성적이라는 것과 정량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좀 구분을 좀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왜냐 뭐 다른 뭐 국어에서도 뭐 정성적인 것과 정성적 연구, 정량적 연구 뭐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뭐 얘기를 할 수, 뭐 글의 주제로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정성적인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은 정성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뭐란 얘기죠? 벌어지고 있는 일에 상황이나 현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정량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수치에 초점을 맞춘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과학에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물질들이 이렇게 배열이 돼 있으면 아, 얘네들하고 얘랑 결합해서 그냥 이런 게 만들어진대. 이건 정성적인 거예요. 근데 정량적인 건 뭐다? 아, 요거 몇 그램하고 뭐 요거 몇 몰하고 요거 몇 몰하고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요런 기체 몇 리터가 만들어져. 이건 이제 수치에 관련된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정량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대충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하는 건 뭐다? 정성적. 아주 그냥 하나, 하나하나씩 숫자 다다다다다다 쏴붙이면서 얘기하는 거 정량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되게 원시적이고 정량적. 아, 대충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면은 뭐 이렇게 되겠지라고 하는 이런 정도의 수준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즉 과학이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발전하지 않았던 단계였다라고 할지라도 뭐란 얘기가 되겠죠? 기계에 대해서 어쨌든 아주 많은 관심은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what is clear is uh, what is clear is that uh, the spread of mechanical clock technology was underway uh, by the beginning of the fourteenth century. 분명한 것은 이라는 얘기죠. 분명한 것은 that 이하예요. The spread, 확산이라는 얘기죠. 뭐의 확산이야? Mechanical clock technology. 기계, 음, 다시 말하면 시계의 기계 장치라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시계 기계 장치 기술은 was underway. 다시 한번 뭐라는 얘기죠? 시계 기계 장치, 아, 시계, 아, 뭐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시계 기계 장치? 기계, 기계, 기계 시계 장치? <laughs> 아, 기계식 시, 기계식, 아, mechanical clock, 그러니까 기계식 시계네요. 기계식 시계의, 기계식 시계 기술이라는 얘기죠. 기계식 시계 기술. 그렇죠? 기계식 시계 기술의 spread, 확산은 was underway. 다시 말하면 진행 중이었다는 얘기죠. underway가 진행 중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예요. 진행 중이었어요. 무슨 얘기냐? 뭐에 언제쯤이에요? 언제쯤에 그래야 되죠? By the beginning of the fourteenth century. 다시 말하면 한 십사 세기 초반에는 되죠. 십사 세기 초에는 뭐다? 그쵸? 이 기계식 시계 기술의 확산이 진행 중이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십사 세기 초반에 기계식 시계 기술이 막 이제 널리 퍼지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it is also clear that there was a uh, multiplicity of a machi- uh, multiplicity of machines uh, at this time, with the clock machine, uh, with the, uh, with the clock mechanism ranging from uh, monastic alarms, uh, musical machines, and astronomical stim, uh, stim, uh, astronomical simulators to striking clocks. 되겠죠? 자, it is also clear that that 이하도 역시 확실하다, 분명하다는 얘기죠. 이쭈, it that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There was a multiplicity, a multiplicity of 한 뭐죠? 다양한 뭐뭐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a multiplicity of라는 말이 이게 다양한이라는 의미의 일종의 하나 한 덩어리 표현이에요. 다양한 기계들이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At this time, 이때쯤에 다양한 기계가 있었어요. 뭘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계다? Clockwork mechanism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시계 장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다시 시계 장치 메커니즘이니까 뭐 구조라고 할게요. 어쨌든 시계 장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기계, 다양한 기계들이 이 당시에 있었다는 얘기인데 ranging from, ranging from to 한 뭐라는 얘기죠? 어디부터 어디까지에 걸치는 이란 얘기입니다. 자, 어디부터 어디까지 걸치는 monastic alarms 하면 monastic 하면 수도원이라지 알람 하면 수도원의 그 자명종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수도원은 여러분 그 시간마다 이렇게 종이 땡땡 하고 울리는 거 있죠. 뭐 성당 다니시는 분 대충 아실 거예요. 그리고 musical machines, 저 음악적 기계라는 얘기가 되죠. 그리고 astronomical stimulate, simulator가 되겠죠. 천체 모의 실험기 하면 되죠. simulate 한다는 얘기는 비슷하게 흉내를 내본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천체 모의 실험기로부터 어디까지 striking clock 하면 이건 진짜 말그대로 괘종시계를 얘기해요. 타종시계 땡 쳐가지고 이제 뭐냐 시계 알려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시간 알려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때 때마다 이런 거부터 다시 말하면 이런 기계들로부터 저런 기계들에 이르기까지 뭐냐 이 시계 기술 장치를 뭐라는 얘기가 되죠? 시계 장치 기술을 시계 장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아주 다양한 기계 장치들이 있었다는 것도 뭐다 또한 분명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보기를 해석해 보면 있죠. Different factors that led to uh, rise of medieval Europe이 되겠죠. 자, 중세 유럽의 여기서 말하는 rise는 여기서는 또 뭐다? 부흥이라는 의미로 쓰셔야 돼요. 중세 유럽의 부흥. 그러면 여러분 rise라고 하는 단어를 단어장에 정리를 해야 될 필요성은 당연히 있겠죠. 아까 전엔 출현이라고 해석을 했는데 여기서는 또 부흥이라고 했으니까요. rise는 그 뜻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그렇죠? rise는 심지어 동사로서 자동사로 쓰이게 되겠죠. 아주 중요한 단어니까 당연히 뭐다 단어장에 꼼꼼하게 잘 정리해 두세요. 사전 보시면서요. 사전에 갖가지 예문 엄청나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자, 중세 유럽의 부흥을 이끌 부흥에 부흥에 이어지는 부흥을 뭐라는 얘기죠? 부흥에 이어졌던이라고 하면 돼요. 부흥에 이어진 여러 가지 요인들. 자, positive influence of medieval philosophy on architecture. 자, 긍정적인 영향인데 뭐의 긍정적인 영향? Of medieval philosophy. 즉 중세 철학의 긍정적인 영향. 어디로의 긍정적인 영향? On architecture. 즉 건축에 있어서의 중세 철학의 긍정적인 영향. Common problems of religious societies of medieval ages. 즉 중세 시대의 뭐라는 얘기죠? 이 종교 사회의 가장 가장 일반적인 문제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broad interest in mechanical technology in medieval Europe. 자, 너- 폭넓은 관심이라는 얘기죠. 어디에서요? In medieval, uh, in mechanical technology. 즉 기계 기 뭐 기계 장치 기술에 대한 아주 폭넓은 관심. 언제요? In medieval Europe. 즉 중세 유럽의 기계 장치에 관한 아주 폭넓은 관심. 자, 오 번 이렇게 되겠죠. Popular reason, uh, people, uh, popular reason people in the medieval ages disliked technology. 여기서 말하는 popular는 인기 있는이라는 의미보다는 뭐라 그럴까 대중적인, 하지만 뭐 일반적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일반적인 이유인데 어떤 일반적인 이유다? 뭐하는 일반적인 이유요? People in the medieval ages. 하지만 중세시대 사람들이 기술을 싫, disliked uh, technology, 기술을 싫어했던 가장 일반적인 이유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시면 여기까지 해서요. 사 번 문제 독해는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